그냥 흔한 디펜스. 무려 최신맵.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자체 배송 맞네. 배송 빼길 잘했어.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뭐야 이거. Sword Taker, Sniping Range, Sniping Ranger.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존나 존나 골리앗 뽑고 싶은데 골리앗 닉네임 저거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얼만데 이거? 얼만데?
준비가 끝났다.
뽑아지고 있는 거야 안 뽑아지고 있는 거야 이거? 얼만데 그래서 가격이.
준비가 끝났다.
뭐 뒤졌어?
공격을 시작하자.
얼만데 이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야, 이거 자동으로 조합되네.
공격을 시작하자.
아니면은 확률적으로 그냥 레벨 높은 게 나온 건가?
공격을 시작하자.
그거 뭐야, 네모네모 디펜스 이런 것처럼 확률적으로 한 단계 더 높은 유닛이 나오는 거지.
도움이 필요합니다.
맞네.
준비가 끝났다.
아, 이게 내가 메카닉이 그냥 골리앗이었으면 했을 텐데 이것이 메카닉 이름이 너무 마음에 안 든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Sniping Ranger가 뭐야? Sniping Ranger가 이씨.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거 유닛 한 75원? 그 정도 하는 것 같은데? 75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벨 1, 레벨 2, 그리고 200 미네랄 하면은 3레벨이 된다.
전투 준비 완료.
뭐지 이거 probe 구입하는 건가? 넥서스에서 자원 캐는 거 300원에. 야, 고스트 데미지 보소. 야, 이쁘게 씨발 아칸 하나 마린 하나 이렇게 깔고 있네. 뭐야, probe 생산 실패? 이거 설마 probe 확률이냐? 300 미네랄을 보유하고 있을 때 이거 25% 확률로 뽑을 수 있고 못 뽑으면은 100 미네랄 깎이는 그런 건가? 아이, 병신 같네 이거?
공격을 시작하자.
천장 있냐? <laughs> 천장 있냐? 아, 뭐야, 애초에 최대 4개밖에 안 되는구나.
공격을 시작하자.
아, 이거 성공해도 100 미네랄밖에 안 깎이네. 이게 생산에 성공하던 실패하던 100원만 깎이는구나.
준비가 끝났다.
이게 20S는 스테이지겠지? 20 스테이지. 그리고 레벨 2를 레벨 1 유닛을 조합해서 완성시킬 수가 없구나. 레벨 2는 무조건 확률이네.
준비가 끝났다.
레벨 2를 레벨 1을 합성시켜서 못 뽑네. Interesting.
아둔 토리다스.
오케이! Probe 끝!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업에 공업. 공업을 존나게 해서 버티는 거다.
전투 준비 완료.
아, 파랑 진짜 아티스트 하냐고. 뭐야 이거.
<laughs> 파랑 뭐하냐고. 야, 졸라 이쁘게 배치해놨네.
공격을 시작하자.
실성능은 개똥인데.
내 생각을 읽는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냐 이거 레벨 X? 아 뭐야, 레벨 3는 또 개별 업그레이드 효과를 받아? 레벨 X는 뭐, 아 이거 레벨 X는 뭐야 이거 히든이냐? 특수유닛 구매? 특수유닛이 뭐 이건가?
전투 준비 완료.
X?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
그냥 존나게 많은 마린으로 승부한다.
도움이 필요한.
조합이고 나발이고 그냥 존나게 많은 마린으로 승부한다. 야, 파랑 뒤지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파랑 뒤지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가지고 잡지를 못하네. 공업이 안 돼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게 씨발 고스트가 아무리 조뚱형이라 해도 이거 깡댐이 너무 센데? <laughs> 야, 이거 고스트 깡댐이 존나 세가지고 마린이 의미가 없는데? 이거 대형 쳐도 고스트가 더 세겠다 씨발.
전투 준비 완료.
에이, 설마 이거 존나 최신 맵인데 unlimited가 없어가지고 마린이 공격을 못해서 죽겠어?
공격을 시작하자.
에이, 설마 unlimited가 없겠냐?
갑니다.
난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이게 마린이 공속이 빠르긴 한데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이게 진짜 대형을 쳐도 마린보다 고스트가 더 세겠다 이거. 깡댐이 미쳤어 이거. 깡댐이 존나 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존나 세다 이 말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뭐 근데 사실상 probe 처음에 4개 가차하고 나서는 뭐 딱히 할 게 없다. 그냥 유닛 뽑고 공업만 누르면은 되는 그런 맵이군. 다행히 라운드는 빨리빨리 진행돼서 다행인데 여타 다른 맵처럼 이게 플레이 타임이 존나 늘어졌으면은 아주 끔찍했을 거야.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런 유닛들을 뽑아야 된다고? 방업이 그렇게 높아지나? 야, 이거 업그레이드도 졸라 비싼데 이거? 300 플러스 30이야. 유닛 뽑는 거 가격 자체도 600원인데 저거를 쓸 가치가 있나? 딱히 방어력이 막 미친듯이 높아지는 것도 아닌데. 하긴 애초에 높아졌으면은 이런 마린 같은 거를 쓰지도 못했겠지만. 그리고 레벨 3도 이거 업그레이드가 따로 적용돼가지고 이거 조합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조합하면은 약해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초기화돼가지고 막 깡댐이 졸라 센 것도 아닐 거 아니야. 이게 레벨 3 유닛은 스탯이 어떤지 안 보여주네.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돈 아깝게 그걸 왜 사 이거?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면은 야, 그러면 이걸 랜덤으로 하면은 뭐 이점이 있냐? 이거 뭐 레벨 3이라도 갑자기 나온다던가? 공 25 제한이냐? 25 제한이네.
좋았어.
난 이제 고스트 뽑아야지.
아군도 불이다.
아, 고스트 졸라 세. 이거 파벳이 사거리가 어떻게 될라나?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아, 개쓰레기인데? 그냥 이거 모서리에 하나씩 놔두면은 딜 좀 넣는 정도? 야, 이거 씨발 파벳 쓸 바에는 고스트 쓰겠다. 이거 생산 가격도 똑같은데 저 파벳 누가 써 저거?
시작하자.
레벨 2인데도 존나 약해. 야, 세긴 한데 고작 이 정도 데미지로? <laughs> 업그레이드 쓸 돈으로 씨발 일반 고스트 뽑겠다. 그리고 확률적으로 나오는 프레이야도 레벨 2만 해도 씨발. 이게 레벨 3이 따로 업그레이드가 필요하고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 탈 필요가 없어. 하면 개손해임.
좋았어.
하면 개손해임.
공격을 시작하자.
저 돈으로 일반 유닛을 뽑지. 씨.
아둔
업그레이드가 다 돼있는 일반 유닛을.
아, 드디어.
아, 보라도 죽는다. 보라 죽는다. 랜덤에 손대가지고 죽는다. 야, 파랑은 존나 생각보다 잘 버틴다. 업글을 분산 투자하고 막, 온갖 삽질은 다 했는데 은근 잘 버티네.
스플? 야, 스플래시 덕분이라고 하기에는 아칸이 너무 약하지 않냐? <laughs> 아칸이 너무 약하지 않냐? 꼬라시고요!
공격을 시작하지.
근데 쌓인 게 많아가지고 이거 처리 못할 텐데. 머릿수가 더 안 늘어나서. 야, 랜덤 유닛이라도 뽑아. 고스트 나오길 바래. 고스트 뭐 파베 마린 있잖아. 뭐라도 나오길 바래.
공격을 시작하지.
아니면은 이 존나 비싼 특수 유닛을 뽑던가 600원에. 이것도 씨발 업그레이드 따로 먹는데. 아니면 3레벨이랑 이거 특수 유닛이랑 업그레이드가 통합이라도 돼 있던가.
내 생각은
저거 진짜 특수 유닛이랑 레벨 3짜리는 그거야.
전투 준비 완료.
그냥 재미용. 그냥 있으니까 뽑아보는 딱 그 정도?
전투 준비 완료.
아니면 이 맵이 뭐 무한 모드가 있어서 아머가 막 100까지 막 100, 200 이렇게 늘어나나?
전투 준비 완료.
야, 씨발 커세어 보소.
도움이 필요하다.
Ultimate! 아, 존나 쓰레기야!
준비가 끝났다.
<laughs> 이게 너무 쓰레기야.
좋았어.
진짜 막 무한 모드 있어가지고 아머가 막 미친듯이 떡상하는 거 아니면은 이게 저런 고급 유닛이 의미가 없어. 야, 방어력이 갑자기 30 됐는데?
도움이 필요하다.
아머가 갑자기 30이 됐는데? 아까 아머가 15 아니었나? 갑자기 두 배로 팍 뛰었네.
야, 씨발, 이거를 파랑이 더 오래 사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준비가 끝났다.
진짜 개쓰레기 레벨 X랑 레벨 3 금단의 힘에 손을 대가지고 뒤져버렸잖아.
준비가 끝났다.
랜덤이랑.
공격을 시작하지.
요!
전투 준비 완료.
앞으로 3라운드. 마지막 스테이지에 방어력이 한 45? 이 정도까지 올라갈라나? 아니면 이게 30이 최고봉인가? 파랑도 죽었네? 다행히 솔플이 되는구만.
도움이 필요하다.
야, 이거 보니까 성능적으로도 그 메카닉이 세지가 않은데? 이 조병신 투사체잖아 이거. 야, 내가 저거 메카닉이 이름이 존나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바이오닉 했는데 바이오닉 하길 잘했어. 이거 메카닉 성능도 별로야.
공격을 시작하자.
레벨 30! 아니 레벨 29! 일단 저 골리앗이 투사체가 진짜 개쓰레기라 딜로수가 오진다는 부분에서부터 쟤는 채용하기가 좀 그렇긴 해.
준비가 끝났다.
여기에 스플 달아주면은 말이 달라지긴 하는데 스플이 아니잖아.
전투 준비 완료.
저기에 스플 달아주면은 딜로수가 오져도 상관이 없는데 뭐야 이거. 야, interceptor 존나 빨라. 일단 레벨은, 아니 아머는 30 이상 안 올라가네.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고. 아, 갓겜 해버렸다. 갓겜 해버렸어. 야, 이게 일정 킬수마다 돈을 막 몇천 원씩 주는구만.
준비가 끝났다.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아, 드디어.
클리어! 야, 뭐야, 아머 200 뭐냐 저거. 아머 200? 220알. <laughs> 아머 220알.
갑자기 200짜리가 나오니까 이것 때문에 레벨 X를 쓰라는 건가?
준비가 끝났다.
아니 근데 그래도 그 돈으로 그냥 고스트 하는 게 낫지 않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닌가? 이 깡댐이 이렇게 센 거는 세니까. 근데 이게 또 나오는 게 랜덤이잖아. 이게 만약 X급을 쓸 거면은 무조건 깡데미지 센 게 나와야 되는데 이런 질럿 같은 거 나오면은 존나 쓸모가 없는데? 레이스나?
도움이 필요한가?
아이 씨발 언제 잡아 이거?
준비가 끝났다.
고스트 작전 개시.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언제 잡아?
드디어
도움이 필요한가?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언제 잡아?
아둔 토리다스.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아 공업 이미 풀이야. 25업이 끝임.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25업이 끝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제가 처리하죠.
전투 준비 완료.
아 너무 갓겜이야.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아이 졸라 안 죽네.
공격을 시작하자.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이게 내 실력이다.
GG. 깼다. GG.